저기요, 저 죄송한데 자랑하려고 신청했죠? 롱 나가고.
세 번째 용병.
그러니까 어느덧 세 번째. 오늘 용병은 성균관대학교 어, 경영학과 축구동아리 마이더스FC, 예, 여기로 용병을 뛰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박무리뉴입니다. 아, 일단 처음 맞이 텐션부터 어, 남다른데?
어, 저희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창단한 성균관대학교 경영학과 축구동아리 마이더스에프씨입니다. 저희 팀이 개인 플레이 위주로 풀어나가는 건 괜찮은데 팀 전개가 잘 안 돼요. 공격 쪽에서 팀 전개가 안 돼서 오늘 박무리뉴 감독님께서 저희 공미에서 뛰시면서 공격 전개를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저희가 유월에 오비와이비 경기가 예정되어 있는데 오비 형들이 되게 능숙하게 좀 잘하셔가지고 이렇게 전술적으로 준비를 해가야지 이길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아, 네네. 경험이 있는 오비 이기기 쉽지 않을 텐데 오늘 조금 제가 피드백 해드리면서 팀의 장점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거랑 또 단점을 최소화할 수 있게끔 제가 피드백 해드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드립니다.
저희 팀이 전개가 잘 안 돼가지고 아, 방, 네, 박무리뉴 감독님께서 중간에서 말씀해 주시면서 저희 전개 좀 잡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일 쿼터는 조금 몸 풀 겸 네, 다치지 않게끔 합시다.
예. 알겠습니다. 예.
어, 이렇게 미드필더? 오케이. 화이팅!
아니요.
아,
빵!
뒤, 뒤! 뒤 있다. 오이, 나이스! 안돼! 나이스! 가가! 여기 간다. 아, 나이스! 영훈이 있다.
고맙습니다. 볼 행복하게 차다 가겠는데? <laughs> 어? 피드백 할 게 없는데? 저기요, 저 죄송한데 자랑하려고 신청했죠?
네. 아,
어? <laughs> 아니, 피드백 할 게 없는데? 다들 잘해가지고 너무? 개인 능력들이 좋네.
몸에서 위치를 잘 잡아주셔가지고 저희가 전개가 잘 된 것 같아요.
한번 내가 조언 있는지 진짜 한번 찾아볼게. 어, 진짜. 내가 찾아볼 거야. 경기 안 하고 나 그거 찾고만 있을 거야. 화이팅!
못 되게, 못 되게. 못 되게.
가운데 위기, 가운데 위기.
어이. 빵. Go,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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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한주거 뒤에 내놓.
Go, go, go. Go, go, go. 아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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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Good, good, good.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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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Good play. Good. 마무리. 그렇지. 오케이. Good이요, good, good. 나가. 그렇지. 오케이, good. 문제점 찾았어요. 사이드. 사이드 같은 경우는 미리 너무 좁혀 있고요. 그 다음 지금 운동장이 지금 좁아요, 넓어요? 좁아요. 그렇죠. 그러면 최대한 우리가 수비할 때는 좁게 서서 저 팀이 볼 못 차게끔 하고 볼 소유했을 때는 최대한 넓게 공간을, 스페이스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내가 볼을 자꾸 받으려고 다들 받으려고 촘촘하게 좁게 서다 보니까 이 좁은 운동장에서도 더 좁아진단 말이야. 사이드 빌드업 할 땐 최대한 넓게.
그러니까 우리 팀이 편안하게 볼 찰 수 있게끔 최대한 공간을 스페이스를 만들어서 넓게 내다보면서 플레이할 줄 알아야지 조금 더 효율적인 경기를 할 수 있고, 그리고 뭐 나머지는 괜찮았습니다. 역시 잘해요.
어, 저희가 이제 오비랑 이제 경기 있을 때는 사이드 쪽에서 뭔가 스피드로 좀 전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번 다음 쿼터는 이제 윙으로 뛰시면서 사이드에서 공격 전개하는 걸 좀 피드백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음 쿼터부터 이제 사이드 예, 윙에서 플레이하면서 제가 피드백 한 번씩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말씀해 주신 듯이 저희가 되게 좁은 공간에 사고 있어서 저희가 좁게 좁게 해서는 좀 안 좋은 버릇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음. 그런 부분들의 공간 찾아주면서 예, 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화이팅! 볼 보면서 상황들 체크. 빵! 오케이, go, go. 지금 같은 경우도 사이드에서 벌려있다 보니까 내가 크로스 할 수 있는 상황이 나왔단 말이야. 사이드 바깥에서 무조건 크로스. 또 공격 시에는 벌려 나가면서 good. 그렇지. 또 기다렸다가 라인 보면서 또 저는 이제 자신 있게 해도 돼. 어휴. 그렇지. 더 끌어 나왔다가 또 나오고. 아, sorry sorry sorry. 지금 같은 경우도 수비가 라인을 많이 올리잖아. 뒤에 공간 스페이스가 있을 거란 말이야. 거기다가 가볍게 툭툭 놔주면 더 좋아요. 그렇지. 라인 보면서 짧다. 짧다. 그렇지. Good. 오케이. 그거요. 그렇게 쉽게 올라가면 돼. Good. 주면 이제 나가는 거야, 여기 사이드. 그렇지.
공간에다가 그냥 감아놓기만 해도 위협적인 장면 만들 수 있어요. 또 슬슬 나가면서 사이드 주면 나가야 돼 이제. 가운데를 일단 막아줘야 돼. 가운데 막고 있다가 사이드 나가면 그때 바짝. 그렇지, 롱 나가면. 어, 괜찮아요. Good, good 패스. 잘 봤어. 제가 사이드 봤을 때 어떤 걸 많이 했나요?
크로스.
그렇죠, 그렇죠. 크로스. 사이드는 반대발 윙어가 아닌 이상 벌려서 내가 내다보면서 미리 보고 잡고 공간에다 계속 감아놓는 그런 플레이 많이 했거든요. 그거 하나만 해도 되게 위협적인 장면이 많이 나왔어요. 잡고 찾기에는 또 오프사이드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볼 올 때 미리 봐놓고 잡고 골키퍼 앞에 있는 공간 그 스페이스에다가 그냥 가볍게 툭 놔주기만 해도 굉장히 수비가 불안해한단 말이야. 골키퍼도 그렇고. 어차피 골은 가운데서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계속 위협적인 장면을 크로스로 이거 하나만 잘해도 되게 위협적인 윙어가 될 수 있어요.
저희가 원래는 크로스 막 하기보다는 가운데 침투해서 음. 가운데서 이제 슛 때리는 걸 많이 하는데 음. 이게 크로스 하는 거니까 훨씬 수비가 더 불안해하고 더 위협적인 것 같아요, 확실히. 음. 사 쿼터에는 음. 저는 반대발 윙어인데 네. 반대발 윙어가 어떻게 침투해가지고 기회를 창출해야 되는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화이팅! 최대한 넓게 넓게 또 벌려서 마무리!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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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른쪽에서 오른발잡이가 크로스로 갔다면 지금은 잡고 안쪽으로 더 위협적인 장면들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오케이, good 슛. 반대발 윙어는 뭐 크로스보다는 볼 관리하면서 패싱 플레이, 이런 플레이가 반대발 윙어가 플레이하기엔 되게 좋아요.
반대발 윙어가 그리고 안쪽으로 치고 들어올 때는 좀 깊은 지역에서 안쪽으로 치고 들어와야 돼요. 이 지역. 이런 식으로. 조금 깊은 지역에서 안쪽으로 쳐야지만 슈팅 각도 만들 수도 있고 패스 각도 만들 수 있습니다. 아, 씨. 땅 찼어, 씨. 마이다스 에프씨에 와가지고 용병을 같이 참여하게 됐는데, 우리 팀이 볼 갖고 있을 때 볼 받, 받으려고 접근하는 것보다는 최대한 공간을 많이 활용해서 이게 어느 정도 우리 팀이 편안하게 볼 찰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준다면 되게 편안하게 찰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윙어, 우리 여기는 또 반대발 윙어를 사용하신다 그랬잖아요. 몇 장면을 계속 안으로도 치고 패스도 들어가고 슈팅도 많이 때렸잖아요. 이게 장점이에요. 그리고 반대발 윙어는 미드필더 역할도 할 줄도 알아야 되고, 안으로 칠 때는 웬만하면 조금 깊은 지역에서 조금 안으로 치는 거. 오비랑 경기 한다면서요, 이제 곧 있으면. 오비보단 와이비죠. 아, 그렇죠. 그래서 오비와의 경기에서 반드시 이겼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되게 재밌게 지금처럼 에너지 넘치게 어, 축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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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피드백 해줄 게 없었어. 진짜 유심히 봐서 그렇게 찾은 거지. 어, 공간을 좀 넓게 쓰는 거, 그런 것들만 잘하면 되게 더 좋은 팀이 되지 않을까, 더 재밌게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